네, 형님. 네, 청평으로 왔습니다. 청평. 스포랜드요. 네. 사람 없어요. 자리도 아직 있어요. 사람이 아직까지 이르다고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막 들어오고 그런 곳은 아니야. 근데 혹시라도 이제 우리가 들어와 갖고 한번 해보는 거죠. 저기 은성이랑 은성이. 안녕하세요. 포도월척입니다. 지금 여기는 청평이고요. 전에 3월 초에 제가 한번 혼자 여기 찾아와서 한번 낚시를 해봤는데, 물론 3월 초에는 이르죠. 그냥 놀 겸 그냥 바람도 쐴 겸 그러고 와서 한번 하루 했는데, 그날은 그냥 짬 낚시를 한번 했고요. 오늘은 여기서 하루 낚시, 밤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요. 내일 아침 새벽 낚시도 한번 해보고요. 근데 물색은 뭐 그렇게 맑지는 않고 그나마 좀 괜찮아요. 그리고 수위가, 여기가 청평이 수위가 좋아요.
여기 제가 뭐 댐 낚시를 주로 많이 댕기는데, 의암댐, 그 다음에 춘천댐, 소양댐, 화천댐, 그리고 여기 경기도권 청평댐. 그 중에서 지금 이쪽 여기 청평댐이 수심이 제일 낮습니다. 의암댐은 지금 물을 공사로 인해서 물을 많이 뺐고요. 춘천댐도 뭐 수위는 괜찮은데 거기도 한 만수에서 한 7, 80cm를 지금 뺀 상태예요. 청평은 그나마 제일 나아서 한번 여기 4월 초에 지금 들어와 봤습니다. 오늘 한번 지금 수심이 한 거의 한 80에서 한 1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글루텐으로 해갖고 오늘은 낚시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낚싯대는 한 7대, 뭐 한 38대, 제일 긴 데가 38대, 짧은 데가 30대, 그리고 7대를 편성해서 지금 다 낚싯대를 다 편성을 했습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분다 그러는데 이쪽 거는 어쩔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바람은 불긴 부는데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택해서 왔습니다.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기도 좀 나올 것 같아요.
몇 대 피시게요?
다섯.
5대요? 그 짧은 데 피시면 되겠네요. 예. 아까 그쪽에서 한두 마리 산란을 하더라고요.
지금도 있네.
있어요? 한번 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은데. 어두 컴컴해지기 시작하네. 이제 7시 됐나? 어휴, 7시 4분 전이네. 응?
여기 4분이라고?
7시 4분 전이라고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4월 중순, 5월 초 정도 되면 저 관천리 저 건너편에 가서도 좀 낚시할 만한데,
저 사람들 많이 가죠.
저도 사람들 많이 들어가지. 아는 사람들은 들어가 저기. 근데 한여름에는 여기도 6월 20일 정도 되면 물을 빼니까 여기 한 1m 정도 더 빼지, 이 수위에서.
물 빼요. 이거 낚시 못하네.
그러니까 연안 쪽에서는 낚시가 거의 불가하고, 그 수심이 좀 나오는 데를 찾아서 들어가면은 그나마 낚시를 할 수 있지.
근데 저쪽 관찰해도 수심 낮을 거 아니야. 응.
거기도 낫지. 근데 나오는 데가 또 있어, 수심이. 이제 그런 데 가서 하면은 이제 붕어들, 여름 붕어들 잡는 거지 뭐.
지금 몇 시예요?
응?
지금 한 10시 반 됐죠. 10시 반에, 야, 생각지도 않은 월척.
뭘 생각했다니까 나는.
아유, 턱걸이 월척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여기는 청평호 스포랜드. 아이고, 야, 이 떡국을 먹고 있는데 찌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 있지?
떡국 먹어야 그게 물이 되니까.
이쁩니다. 청평호 스포랜드의 아침입니다. 아, 요번 주도 저번 주와 같이 날씨가 또 꽃샘추위가 와서 엄청나게 춥습니다. 얼음이 한 2cm 정도 얼었나 봅니다. 떡밥도, 갠 떡밥도 꽝꽝 얼고, <laughs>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은 또 해가 떠서 또 언제 그랬냐 듯이 이제 또 따뜻해지는데, 아, 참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철수해야 되고요. 어저께 초저녁에 입질을 한번 보고, 그리고 한 10시 반 정도에 또 한번 입질에 붕어를 걸긴 걸었는데, 그 한수 토종 월척, 턱걸이 월척 한수 외에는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 아침에 나와서 잠시 해봤는데도 소식은 없고요. 이제 걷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지금 붕어들이 간간히 첨부덩 첨부덩 거리는데 여기 알짜리를 보러 오는 붕어들이 좀 있나 봐요. 이제 이 다음 주나, 저는 주말만 낚시를 다니니까 다음 주, 다다음 주부터는 이제 여기도 시즌이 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하루 잘 놀다가 철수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빠.